가 이게 나 또 왜 이렇게 귀여운 거요?
봐봐요. 이거 이렇게 뽑혀. 오!
별로 얕게 들어있네.
아니, 얕게 묻어. 얘네들은 그렇게 깊게 안 들어가요.
음.
여봐요. 이렇게 된다. 응.
통에다 묻어놓은, 통에다 심어놓은 생강이에요.
야. 오, 요.
생강 키가 우리 형부 키만 하네.
아, 조금 더 커야 되겠다. 아직 좀 애긴데.
그러니까
큰 게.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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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좋다.
추우면 얼어, 얼어버리잖아 이건.
아직, 아니, 아직은 괜찮아요.
조금 더 놔줘. 야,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어, 이렇게 생강이 많이 열려야 되는데?
아직 조금, 얘는 크다.
와.
응, 응.
이 밑에는 좀 커.
응.
생강 그 캐기 쉽네.
음. 어, 밭에서도 저기, 이거 씨 하나가 이렇게 맺은 거예요. 예. 이렇게.
어, 하고 그러니까 이거 따야겠다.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장갑 끼고 이거.
응. 아니, 안 딸라고.
와, 향기.
지금 첫 찍어준다 하는 거잖아.
뿌리만 따고 이걸 끊어놓으면 지금 곰팡이나 지금은 안 쓰니까 안 따고
아,
응.
잘라놓으라고.
위 대만?
응.
대만 잘라놓으면 되잖아.
죽순처럼 생겼네.
응, 이거 순 따고.
꼭 죽순.
응.
뭐 종이 같은 거 태우는 것 같은데.
그러면 묻어놔야 되니까.
그래요.
아이고.
묻어놔야 돼.
나 또 한 거 봐 또.
오! 생강 꽃 봐.
왜?
어?
생강 꽃대 올라왔어.
오. 오.
그늘져가지고 안 폈네. 어머!
생강이 꽃이 펴요?
여보, 얘 생강도 펴요.
엄마 생강 꽃이 있다.
얘 꽃대인데 그늘져서 지금 안 폈어.
나 처음 봐. 그러니까. 나도 처음 봐 생강꽃. 나 처음 봐.
응. 히히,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엄마?
뭐 진짜.
참 신기하네.
생강꽃이라는 것도 있구나.
아니, 나는 생강 이게 키가 이렇게 큰 건 처음 봐.
응.
아, 이걸 뒤집어야 할 줄 알았더니 그냥 쑥쑥 나와버리네.
큰 게요.
생강 꽃이 어디 있어?
나도 삽으로 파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했더만.
음.
다영이 엄마 생강꽃이 어딨냐나.
어디?
응, 도련님 여기 있어. 여봐요. 야.
저게 생강꽃이래. 나 처음 봤어.
응.
나도 없으면 생각 풀 생각 풀이구만.
풀이야?
아, 생강이
풀은 풀이지.
아유 이거 생강 좋다 이거.
이렇게 참 똑똑 떨어져서 나와버린다.
이렇게 생겨야지 진짜. 에?
그냥.
그 씨앗, 이건 씨앗이에요.
아, 또 씨앗이야?
이건 씨앗, 씨앗.
음.
씨앗도 따로 먹는 거야.
음. 아,
근데 여기서는 뭐 먹어야 돼? 뭘 파던데?
야지 야지 이런 게 생강이지.
관원들 먹지 뭘 먹을 것이 없어.
이런 게. 이런 게 생강이지.
이렇게 생겼어야지 생강 이거 이거 어떻게 먹어?
뽑아봐.
이거 못 먹겠는데?
이거.
아니요 생강.
아, 몰라 캐! 더 놓아두지.
아, 이제 캥기리 손대야지 뭘 또, 또 손대.
야, 이렇게 생겨야 돼.
그렇지. 이게
생강은.
이거 얼어버리잖아.
생강이지.
생강은.
예, 너무 저기 하면 얼죠. 근데 다음 주는 그렇게 안 저기 하다니까 얼진 않겠지?
와, 이게 이게 쉽네.
이건 못 먹을 것 같은데?
추우면 이건
어떤 걸 못 먹어?
이거?
추위 약해.
왜 못 먹어? 다 생강인데.
그래, 다 생강이지.
생강이 아닌데. 그게 생강이지.
콕콕하네.
이게 생강이지, 우리가 아는 생강.
그렇지, 어.
이것은 씨앗이래잖아요.
야?
그건 씨앗이다고, 씨앗.
이걸 원래 심었어?
이게 이게 다 씨야. 이거 봐. 이게 다 생강이야. 이거 봐.
원래 이걸로 심었다고?
이렇게 크잖아.
근데 이렇게 커?
생강이.
마트에 파는 것들 다 이렇게 이런 거 떼다는 거냐? <laughs>
근데 이걸 짜게는 거지.
고무통.
봐봐. 이거 이거.
이제 우리가 보는 거는.
이제 이게.
아.
그러지.
이거 봐. 이, 이거를, 이거를 심었더니 여기서 이렇게 생겨갖고 이렇게 열어갖고 이렇게 나온 거야, 이렇게.
같이
이 하나가
아.
야도 같이 크나 봐.
이렇게 나온 거라고요.
아, 그러면
응.
씨앗이 야도 같이
야도
이름을
큰 거야.
생강처럼 먹어도 돼.
잘라가지고,
어.
어.
잘라가지고 심어야 되겠네.
다시 그렇게 시-
그래, 이건 이제 안 돼. 이건 이제, 이제 그냥 늙어서 이제 안 나와. 이건, 이건 그냥,
나오는데?
그래도 먹어도 되는 거잖아, 이거는.
그냥 뭐, 봐봐. 계속 놔두면 여기서 순이 나와. 갖고 새끼를 막 쳐. 근데 이제 때가 늦어지잖아.
음.
못 놔두지. 빨리 뽑아야지, 이제.
이게 이게 생강이야 다 이거.
아니, 안 뽑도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더 놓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어떻게 먹어?
아니야, 너무 다 캤어.
그렇고 우리 엄마도 심어놓더라고.
땅에다 묻어놔야 돼.
그거를 어, 모래인가 뭐 이런 식으로.
이거를 다시?
어.
그래야지 곰팡이가 안 피.
모래라도 넣어놓고
모래하고
생강은 곰팡이 피면 최악이래요. 못 먹어. 다 버려야 돼.
못 먹어. 곰팡이 피면 버려야 돼.
뿌리에 번졌다고.
하나도 없어.
뿌리만 있네.
아니야.
아니, 금방 알맹이 떨어졌어요.
이거 이거 깨끗이 씻어갖고 이거 달여 먹으면 되겠네, 물.
어, 이거, 이거를?
어. <laughs> 파 뿌리고.
생강인데.
어, 이거 어, 달여
그거 집 짤 때는 넣어도 돼. 향 똑같아.
아니, 나, 내가, 내가 아는 생각이야, <laughs> 지금.
먹으면 물 끓여서 먹으면 되겠는데?
이게 다 생강이잖아, 이게. 이만 여기만 잘라, 원래. 그러게 다 생강인 거야.
그러지, 생각이지.
아니, 난 처음 봐서.
색깔이 뽀얀해서 그래, 지금 이게. 색깔이 뽀얀해서.
어. 처음 봐서 그래, 처음 봐서. 놔두면 이제 진해져, 야가.
음.
아, 생강, 이게 생강이지.
<laughs>
나도 저게 생강인 줄 알았어.
어.
나도 여기 일단 음
난 저기, 여기 이렇게 막 여는 줄 알았어.
우와.
이게 생강인 줄
얘가
아, 여기도,
알았는데
제일 크다.
여기도 있네.
그건 구강이라고 그래, 구강.
이것은 이건 못 먹어?
아, 오래된 생강이라고 해서 구, 구강이라고
먹어.
아, 이것도
먹어도
그래, 구강.
먹는다?
돼.
그것도 먹지.
먹, 먹어도 돼.
음.
국 저기 해야지, 갈아서 김치.
이거, 이게 한 폭이야.
김치.
제일 커.
와.
어.
얘, 얘, 얘가, 얘가 애미.
난 이거, 이런 거.
엄마.
아.
응.
나도 생강 처음 봐.
나도 캐는 건 처음 봐.
아이고.
우리는 처음 보니까 지금 먹을 거 없다고 막 그러는 거야. 그게 아닌데 우리 선입견이 있어가지고.
이게, 이게 다 생강이잖아, 봐봐.
그래, 다
고무통 두 개 심어서
이게 다
생강이야.
지금 요만큼 나왔어요.
생강이야. 와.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심었어, 이 킬로그램.
아, 심기를 이 킬로그램 심은 거야?
어, 이 킬로그램 심어서.
이게 생강꽃이라고?
응.
어, 꽃대 올라왔잖아. 저기.
이게 생강 꽃이야.
안 펴서 활짝 핀 걸 좀 봤어야 되는데.
어.
아니, 그게 내가 인자 막 올라온 거야.
이, 이, 이건 안 피겠는데?
데쳐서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막 이런 걸.
거기를, 야,
아, 꽃 속에 뭐 있다.
가위 아까 갖고 왔는데?
가, 가위로 잘라.
아, 안 갖고 왔구나.
야, 가위를 갖고 와서 이렇게 따야지.
속에 꽃이 있어.
이거 뿌리.
응? 아, 진해. 생강 냄새 나.
아, 야, 그러니까
그게, 그게 아니라 얘도 냄새가 나.
생강꽃?
먹어봐.
어.
어우, 진해.
그러니까 저기 안 되잖아. 이거 배즙 낼 때 넣어도 된대잖아, 뿌리는.
원래 윗물부터 먹어보는 거예요.
먹어봤는데 맛이 없어. 생강
아,
이것만.
이런 거.
뿌리만?
어, 이렇게 대충 그냥 떼, 이렇게. 뿌리만. 이렇게.
그렇게 해서 보관을 해야지.
응, 응.
잘라놓으면 곰팡이.
잘라놓으면 여기서 곰팡이가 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응.
생강은 보관이 진짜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흙에 묻어놓던데 엄마.
아니, 동굴에다
응.
아니, 그거는 말리지 말라고.
넣어놓는 거예요. 생강굴 있잖아.
응.
공동 가면.
아니, 엄마는 흙에다 묻어놓더라고.
흙에다 묻어놓는 게 제일 안전해.
엄마는.
생강굴. 어? 생강 같다, 이제.
이제 생강 같아? 아유, 미치겠네, 참말로.
어.
이렇게 뭉쳐서 자라는구나, 얘네들 밑에가.
이런 것도 이런 건 띄면 안 되지.
어, 그런 거 떼지 말고 그냥 이런 거 이렇게 이거를 딱 제껴버리잖아.
이런 것만.
그러면 여기서 또 아파. 곰팡이 나. 그래서 내가 이거 좀 잘라놓으려고. 먹을 때는 상관없어. 금방 막 먹을 거니까 그때 씻을 때 뜯어도 돼. 그냥 대충 이렇게 넣어놔도 돼. 그래? 이렇게. 이렇게.
아, 지금 이모가 배우는 거예요?
음, 아니, 딱 자르려고 하는 거야.
아니.
<laughs> 이렇게.
손 대수를 또 해놔버려야.
어, 그러지. 뽑다 말고 또 언제 내가 이것도 하겠어? 하고 쉴 때 해야지.
예, 진짜 생강 크구만.
어, 뭐, A급이고 뭐 왜 그래요?
응. <laughs> 채원이 아빠 생강 없다고 하더니 커. <laughs> 생각.
이게 생강이야.
올해 생강농사 풍년.
<laughs>
그래서 난 이 생강이 더 좋은데.